볼게요. 아, 형님들 저기 하, 이게 요, 요즘에 어, 뭐 제 방송 보고 혹시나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아, 조 대표는 해외 배당에 자꾸 너무 얽매인다. 어, 해외 배당. 어, 해외 배당에 자꾸 이제 이게 휘말, 휘둘린다 그럴까? 어, 그러다 보니까 휘둘리는 게 아니라 그냥 참고 정도만 하는 거예요. 참고. 일단 데이터가 기반으로 깔립니다. 어, 데이터 기반 깔리고, 저는 그거예요. 어, 돌다리도 좀, 예, 두드려보고 건너자. 뭐 그런, 어, 그렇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배당이 이상하면 조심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 어, 배당이 이상하면 조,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찝찝한 거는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잖아. 그러니까 찝찝하면 안 가. 안 건드리면, 어, 세상 편해. 예, 그죠? 예, 찝찝한 거 피하고, 애매하다라고 생각하는 경기는 버리고, 예, 뭐 좋아 보이는 경기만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형님들이 방송 들어보시고, 아, 조 대표가 찝찝하다 그랬다. 예, 그런 거는 피해 가시고, 어제 그래도 리버풀 마에는 안 보인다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 어, 리버풀 배당 이상하다. 그래, 다른 거는 틀렸어. 어, 다른 건 틀렸는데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뭐, 아, 그래, 세상, 세상의 모든 스포츠는 어떻게 다 맞춰. 예, 틀릴 수도 있지. <laughs> 암튼 간에, 어, 오늘도, 어, 제가 볼 때는, 아, 지금 저기 아챔 투 경기가 오늘 있어요. 뭐 카야, 뭐 탐파인스 러버스, 뭐 솔랑오르, 뭐 방콕 유나이티드, 뭐 우프 타이포, 뭐 메가서, 베이징 고안, 하노이 플러스, 아, 하노이, 하노이, 에, 폴리스, 빠툼, 포항, 뭐 페르시 반둥, 라이언 시티. 형 생각을, 생각을 해봐봐. 제가 경기 보는 거라고 해봤자 지금 포항밖에 안 봐. 뭐 가끔 보면 호주 축구나 얘네 경기 있을 때나 보잖아. 아니 몰라요 나도. 내가 어찌 알아. 내가 쟤네 경기를 뭐 보기나 해봤겠어? 안 봐. 몰라 몰라. 안 보니까 모르지 당연히. 어떤 팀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형 제가 어제 그런 얘기는 했잖아. 대충 대충. 형이 제가 어제 어 어제 경기했던 애들 있지. 인도 애들. 어제 인도 애들 어 노아? 노아야? 도아야? 뭐, 에? 노아? 어, 노아, 노아 맞지? 걔네가 인도 일 위 팀이라고 얘기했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봐봐. 인도 일 위 팀인데 어제 지는 거 봤지? 이런 거, 이런 거 정도는 제가 머리에 데이터 속에 있으니까 말씀을, 드-, 어제 봐봐. 형님 봐봐. 어제, 아, 아, 고아, 고아. 어. 어제 형님들 투르크메니스탄, 어제 제가 이런 얘기했지. 형, 얘네들 미친놈이에요. 리그에서 스무 경기 했는데 이십 승이야. 어, 얘기했지. 어, 투르크메니스탄 얘기했잖아. 스무 경기인데 이십 승 했다. 예, 그지? 근데 어제 무 나오잖아.
어, 어제 저 무 갔어. 어, 어제 무 갔어요, 무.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예, 어제 무 나왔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형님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요렇게 좀 경기 보고 최근 경기력 이런 거 보면 그래도 형님들보다는, 어, 제가 좀 뭐 찍어낸다라는 거나 아니면, 예, 이렇게 조금 그래도 형님보다는, 형님들보다는 좀 낮게, 예, 초이스를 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분석 방송을 하는 거 아니겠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볼 때는 좀 그런 경기 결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음, 일단은 아, 형님들 뭐 어제 그제 경기하는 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예, 중국 놈들 뭐 저기 청두 룽청이고 뭐 서정원이가 어쩌고 저쩌고 중국 일 위라고 해도, 아, 중국은 중국이다. 어, 지금 오늘 중국 경기 하나 있지. 어, 얘네도 제가 볼 때는 못 믿겠어. 베이징 고안. 어, 지금 해외 배당 졸라게 떨어지고 있거든. 어, 베이징 고안. 어, 지금 초기 배당 일 점 칠육이었는데 지금 일 점 오오까지 떨어졌어요. 응? 형님들. 어, 그러니까 아, 아무리 중국 홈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거는 저는 못 가겠어. 그리고 중국이랑 고아, 고안이랑 하는 애들이 하노이 폴리스인데, 형님은 저기 폴리스 그러면 뭐야? 폴리스. 어, 폴리스 뭐야? 어, 폴리스면 경찰이잖아, 경찰. 어, 지금 요거는, 예, 베트남, 어, 경찰들, 예, 모아놓은 애들입니다. 어, 모아놓은 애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우리나라 저기 군대, 예, 군대 간 애들 상무 요거처럼, 형님 저기 러시아, 러시아 축구, 어, 상무, 어, 상무단, 러시아 축구 상, 어, 상무. 걔네들은 축구 클럽 뭐라 그래? 형님 저기 이것도 예전에 저기 러시아 저기 걔네들 유로파나 나 이렇게 자주 나오던 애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아. 어. 저기 체스카라고 돼 있는 애들이 있어. 체스카. 체스카 모스코바. 예. 그러니까 팀 이름에, 어, 팀 이름에 체스카라고 돼 있는 애들이, 어, 저기 국가에서 뭐 하는 상무 애들, 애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어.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이 하노이 폴리스도 제가 볼 때는 경기력만큼은 나쁘지는 않다라고 본다. 어, 요거는 지금 베이징 고안 쪽으로 배당이 빠지고는 있는데 저는 중국 애들을 안 믿겠습니다. 요거 있겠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홈팀 쪽으로 저는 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요 아챔 투 경기는 홈팀 쪽, 예, 홈팀이 안 지겠다라고 보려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간다면 카야 프렌승, 어, 카야 프렌승 보고요. 그리고 방콕, 에, 솔랑오르, 에, 솔랑오르는 말레이시아 팀이고 방, 방콕은 태국 팀이죠. 예, 그러니까 어, 방콕도 제가 볼 때는 지네 홈에, 홈에서 경기할 때나 조금 유리하게 경기하지 않을까, 요렇게 보는 경기고요. 예, 말레이시아 원정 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솔랑오르가 홈에서는 안 지지 않을까 라고 보는 경기다. 예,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지금 호주 리그는 아직 리그 개막이 안 됐어요. 어, 리그 아직 개막이 안 됐다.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 경기하는 거 보면 믿음이 안 가. 형님 지금 엊그제 저기 어 어제 어 어디 어디였어? 어 어제 저기 산프이로한테 졌잖아. 어 저기 어 산프이로 졌잖아요, 저기. 음, 저 누구야? 아이씨. 졌잖아. 그것처럼 애들 지금 경기력이 안 올라왔어. 호주 애들. 음. 멜버른, 어, 멜버른. 걔네들처럼, 예, 멜버른. 그러니까 어제, 걔, 그러니까 걔네들처럼 지금 경기력이 아직 안 올라왔다. 어, 지금 조직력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좀 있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지금 메가서라고 해도 못 믿겠거든. 예, 못 믿겠어. 어, 그리고 지금 배당을 보면 지금 메가서 배당이 이래요. 어, 지금 메가서 배당이 이렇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을 보면 예, 현재 지금 메가서 배당이 이래. 이 보여요 지금? 어, 메가서 배당 보여? 어, 메가서 배당 보이지? 예, 현재 이래요 지금. 그러니까 건드리기 애매하다, 찝찝하다 라고 보는, 예, 경기입니다. 어, 아, 이름값만 뭐 호주 애들이 좀 낫다라고 봐야 되겠지만, 예, 배당 마음에 안 들고요. 예, 원정이다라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좀 그래. 어, 가라고 말은 못하겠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빠툼. 어, 형님 뭐 빠툼은 당연히 지금 제가 방콕도 얘기했지만 방콕은 원정이고 빠툼은 오늘 홈, 홈이란 말이야. 홈. 어, 홈이다 보니까, 예, 그래도 제가 볼 땐 홈에서 경기 치르는 애들이 좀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기예요. 어, 제가 요것도 제가 아까 날씨를, 어, 내가 요거 날씨 안 해놨나? 어이씨, 안 잘라놨나? 음, 안 해놨네. 지금 태국 날씨가요, 삼십삼 도랍니다. 어, 삼십삼 도. 지금 우리나라 현재, 현재 기온에서 태국 가서 경기한다 치면, 아, 그리고 지금, 어, 우기래, 우기. 어, 형님 저기 태국 가면은 건기, 우기 있잖아.
아니 또 태국 안 가본 사람들이 이런 거, 이런 거 모르나? 어, 우기 건기 있잖아. 끈적끈적한, 어, 끈적끈적하게 더, 더운 날씨. 그냥, 어, 좀 졸라게 더운 날씨. 조금 더운 날, 더운 날씨. 이렇잖아. <laughs> 어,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래도 간다면, 아, 지네들 홈에서는 먹고 들어가는 게 있단 말이지. 예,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예, 지금 보여요. 올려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홈에서는 그래도 좀 비빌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경기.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반동, 음, 반동, 반동, 예, 반동, 반, 페르시 반동. 어, 요건 어디 갔냐? 음, 페르시라고 했나? 음. 아, 페르시 얘네는 인도, 인도네시아 애들이고요. 어, 인도네시아. 그리고, 어, 라이언 시티는 싱가포르 애들이거든. 이렇게 보면 누가 낫다라고 봐야 되겠어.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누가 나은지. 인도네시아 애들이 나은지 싱가포르 애들이 나은지 모르겠거든. 어, 그래도 그런 거 있잖아. 단순하게. 아, 그래도 홈에서 경기하는데 홈에서 경기하는 애들이 좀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나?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예, 반둥. 그래도 인도네시아 일 위 팀이고요. 예, 인도네시아 일 위 팀이고, 그리고, 어, 라이언시티, 어, 라이언시티는 지금 현재 리그 개막하고 두 경기 치렀어. 어, 뭐 요렇게 일단 뭐 그렇긴 한데 원정 경기다라는 거 때문에, 예, 좋게 보기는 좀 그렇지 않나, 어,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간다면 홈, 아, 그래, 그것도 맞아. 어, 이 점 공공 배당 받았죠. 뭐 간다면 뭐 반둥, 어, 요렇게 보는 경기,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